네, 안녕하세요.
음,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음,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네. 현대로템 삼만 칠천오백 원에 매도하고 삼만 이천육백 원에 이십 퍼센트 재매수했어요.
아, 딱 최악입니다. 예, 최악을 하셨네, 최악을. 제가 제일 안 좋아하는 매매고 제일 안 좋다고 하는 매매 중에 하나가 수익 냈던 종목을 조금 빠졌다고 다시 들어가는 거거든요.
아,
어, 이게 제일 안 좋은 매매예요.
아,
왜냐하면 어, 수익을 났던 종목이 제일 만만해요. 내가 한번 수익 냈던 적이 있으니까 한번 더 들어가도 되지 않을까 싶단 말이죠. 근데 수익을 냈던 종목은요, 사실은 내가 이제 어, 다른 종목으로 이 매매 방식을 그대로 접목을 시켜서 다른 종목으로 가가지고 또 매매를 좀 해볼 필요가 있어요. 어, 이 종목이 수익이 났던 이유는 그때라서 가능한 거지 지금이라서 가능한 게 아니에요. 이걸 여러분들이 모두가 다 인정을 해야 돼요. 어, 우리가 지난 그 연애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연애를 떠올려 보면 우리 한참 좋았던 뭐 첫사랑부터 해서 뭐 짝사랑부터 해가지고 첫 연애부터 해서 막 순수했던 그 두근두근했던 그런 감정들 떠오르는 그런 찰나들이 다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그건 그때라서 좋은 거잖아요.
네.
지금 그 사람을 다시 만나면 어때요? 과연 그런 감정들이 떠올라오면서 우리가 다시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그렇진 않을 거예요. 이미 시간도 지나갔고 서로가 살아온 삶도 다르고 다른 가정이 있을 거고 그러니까 불륜이 되고 엄청난 뭔가 범죄가 저질러질 거 아니에요.
아니죠.
하지 말아야 될 선들이 있는 거잖아요. 그 그때 감정들을 떠올리게 되면요.
네.
어, 시청자님이 뭐가 문제가 되냐면은 현대로템이 여기서 반등이 나오면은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고 나오면 되는 것을 이야 역시 내가 생각한 게 맞는 걸 에이 현대로템 만만하네 주식 만만하네 또 들어가야지 하고 들어가다가 어떻게 되냐면 지금 만약에 여기서 밀려 내려가게 되면은 어 좋았는데 왜 이렇게 되지? 현대로템 좋은 거니까 더 사야 되겠다. 어 떨어지네? 어 좋은 건데 왜 이렇게 떨어지지? 내가 한때 수익 냈던 내가 사랑했던 거니까 더 사야 되겠다 하면서 미련을 갖고 질질 끌려다니게 돼요.
네.
그래서 주식은요, 내 마인드가 잡히지 않을 행동을 하지 않는 게 가장 베스트인데 수익을 냈던 종목을요, 여기에 다시 들어가게 되면은 끌려다닐 수밖에 없어요. 한때 좋았던 추억만 있기 때문에 요 종목이 밑으로 쭉 내려간다 하더라도 좋은 기업이니까 더 사야지 하면서 끌려다니게 되고 올라간다 하더라도 수익을 더 낼 수 있을까 봐 또 끌려다니게 되고 그러니까 여기서는요, 들어가시게 되면 보통 웬만한 마인드로는 수익을 잘 못 내요.
네.
보통 그래서 수익 냈던 종목을 다시 들어가면은 곱절로, 곱절 이상으로 토해내는 경우들이 많아요. 물려가지고 박살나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제가 만난 개인 투자자 중에 백 명 중에 거의 구십구 명, 백 명이 그래요.
음.
그러면 수익 냈던 종목을 다시 들어가는 게 유리한 선택일까요? 불리한 선택일까요?
불리할 것 같은데요.
맞아요. 이게 왜냐하면 얘가 올라가고 내려가고랑 상관없어요. 얘가 올라가고 내려가고랑 상관없이 시청자님의 마인드가 이제 끌려다닐 수밖에 없는 마인드로 딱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어떻게든 간에 끌려다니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사실 대응이 좀 어렵죠. 그래서 어 지금 대응 전략을 좀 칼같이 정해야 됩니다. 아니다 싶으면 딱 화끈하게 돌아서야 돼요.
네.
우리가 어, 내가 옛날에 그 첫사랑이 있었는데 지금 와 중년이 되었어. 너무 멋있어. 그래서 밥 한 끼 먹어야지 라고 생각하고 혹하고 갈 수 있다 칩시다. 그렇게 가가지고 어 아니야 난 이러면 안 돼 하고 돌아서 와야 되는데 어머 너무 좋은 걸 하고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러니까요. 지킬 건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지켜야 되는 건 뭐냐면은 삼만 원짜리 무너지면 손절하셔야 돼요. 차트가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네.
여기가 무너지면은 손절한다 생각하고 또는 비중을 줄인다 생각하고 빨리 도망쳐 나오는 게 맞는 거고요. 여기서 반등 나오면은 큰 수익이 아니더라도 삼만 삼천 원대, 삼만 사천 원대부터는 약간 절반 매도를 하든 빨리빨리 이렇게 매도하시면서 수익을 짧게 챙겨 나오셔가지고 빨리 얘랑 종결 짓고 끝내버려야 돼요.
아, 네.
그래서 만약에 이제 현대로템으로 내가 다음에 수익을 내겠다, 또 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은 언제 사서 언제 수익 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언제 샀는지 기억하셔가지고 그 매매 방식을 다른 종목에 접목시키거나 얘가 똑같은 모습을 또 만들어줄 때 그때 들어가는 게 맞아요. 이해가 되셨나요?
네네.
네, 그래서 현대로템으로 수익을 또 내야지가 아니라 현대로템으로 수익을 냈던 방식으로 앞으로 내가 수익을 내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훨씬 더 성장이 있는 투자자가 되는 거죠. 그렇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